Nice. 이야, 가족 블락?
<laughs> 가족 블락 뭐야?
가족.
가족 블락? 전교 형님?
어, 야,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미안하다.
어?
괜찮아, 어차피 2점 100%야.
<clears throat> 뭐 어쩔 수 없지. 어. 하나 막자.
상관없어요.
뭘 긴장하고 그래. <laughs> 어, 뭐야 이거.
아, 바꾸리구나.
어, 바쿠리야?
다 깨 잡아줘.
까비.
아, 미안하다.
까비.
야, 이거 방송캠에 렉이 많이 걸려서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우리도 다 넣으면 되잖아.
하긴 인정.
어, 우리도 다 넣으면 되잖아.
퍼킹해솔님 하이루. 무욕고서님 하이루.
지금 바쿨 대 바쿨은 질 생각이 안 된다. 3점만 막아 그냥.
아, 아.
예준보성광우님 하이루.
아, 어차피 계속 따라다닐 거야.
어.
아, 까비.
<clears throat>
아, 겁나 끊기네.
Nice.
나이스.
아, 다 개빠르셔.
까비.
<clears throat>
나이스.
아, 01님, 다크 너무 빠른 거 아니?
아,
어, 내 거였던 것 같은데.
아, 반대로 했다.
까비.
미안하다.
Nice.
그대로. Nice.
나이스.
Nice. 아, 이것도 내 게 아니, 이게 내 거 아니?
센스.
아, 나 다 뺏기는데?
하고싶다님 하이루.
이게 갓 attention인가?
Nice 패스.
어? 오.
아, 뭐야, one steal.
야, 이게 동이의 힘인가?
야, 스낵 찍는 이유야.
와, 소름 돋았는데. 와, 뭔 스킬이나?
잘 된다니까 이거. Nice.
나이스.
와, 개빨리 죽었다. 어, 잘못 갔어. Sorry.
해키키은님 하이루.
나이스, 나패, 나패.
Nice.
또,
<laughs>
아니, 못해.
내가 말했잖아. 스낵에 15칸 찍었어.
이거 너무 사기 아니에요, 이건.
테이04님 하이루.
어, 겨우
파업에도 스낵이 있어서.
나, 나이스.
근데 저거 너무 뻔한 게 내가 저 사람 알려줬는데 발리는 게 못 바르는 게 이상하지.
이거 기관 나올 수도 있겠다.
내가 아는 무빙들인데.
뱅게이님 하이루.
깨비.
까비.
까비. 나이스. 아, 근데 솔직히 Hwa jo가 올릴 때는 안 가도 될 것 같아.
까비.
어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
안 발려요, 안 발려.
어, 어. 까비.
실수했다.
까비, 까비.
나이스.
아, 70명. 다들 하이루.
아, 야, 너 지금 점령전 손 틀어서 100% 아니냐?
아이고, 못 잡았다.
어.
나이스, 아케.
나이스. 이야, 가족 블락?
<laughs> 가족 블락 뭐야.
가서.
가족 블락?
시간 끝.
<clears throat>
음. 너,
야, 와, 말이 안 나온다.
말이야.
<clears throat> 어, 까비.
스틸이 좋은 이유가 있어. 사람들이 반박을 많이 하더라고. 스틸 안 좋다.
야, 너한테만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
DY030V님 하이루.
이거 키점이다.
나이스.
맞지?
나이스.
<clears throat>
아까비.
아, 쏘리. 아, 렉 많이 걸리는데 그래도 많이 발랐네.
다 쿨이어서 더 바른 것 같다. 너가 너무 잘 알아서. 나이스.
인터럽트까지 해버리네.
아이고, 죄송요.
어우, 잘 발라주셨는데?
뭐야, 발랐네?
뉴캐슬 님 하이로.
나이스, 나이스.
안 발린, 안 발린 줄 알았네.
그치? 어, 쏘냐?
에, 그냥 쌌어, 그냥 썼어.
잘했어, 잘했어. 어차피 뭐 안 들어갔어도 이겼겠다.
<clears throat>
<laughs>
음. 그냥 나 이제 주면 다 쏜다?
어.
아, 까비.
와, 가까이 됐.
아, 저것도 뜯을 것 같아.
에이, 미안하다.
까비. 나이스.
나이스.
어, 아, 쏘리, 쏘리.
아, 미안, 미안.
까비, 까비.
짝듀랄님 하이로.
나이스.
나이스. <clears throat>
나이스, 나이스. 하, 반대, 반대.
까비.
너무 못 바른다, 진짜로. 미안할 정도로.
야, 이 정도면 많이 발랐지.
아니야, 이거는 많이 바른 게 아니야.
아, 소시지 그냥.
아, 죄송요.
그냥 소시지도 되는데.
아, 까비? 한 번 더?
어.
까비, 까비.
그냥 막 쏘셈.
어, 막소셈.
막 쏘셈?
어. 게임 이런 걸 어떡해.
뭐야, 뭐야.
우리 잘못이 아니라고.
진짜. 이제 잘못이라 말하면 바쿠를 하는 이제 Hwa jo의 잘못이.
깨비터.
<laughs>
<laughs>
제모로.
이 슈폼도 되게 안 발리네요, 그냥. 일반 점프 슈퍼.
퍼킹해솔님 하이로.
그 점슈페 있어요? 점슈페 있으신가?
네네, 있어요, 있어요.
제가 버그 보여드림. 시청자들한테도 보여드릴 겸 한번 보여드리죠.
식혜종나만나님 하이로.
아, 점프패로 드린대요, 그냥.
예. 점슈페 주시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아, 다시, 다시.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거 안 뜯겨요. 이거 안 뜯겨. 이거 인터럽트도 안 되고 실수도 안 되고 안 뜯겨요. 마지막 20초 남았을 때 이거 쓰면 돼요.
갓, 갓겜이다.
네. 여러분들 잘 보셨죠? 개사기입니다. 개사기.